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여름에 발생하는 버섯 중에서 맹독의 버섯인 자, 광대버섯류, 그 중에 딱 떠오르면 어, 독우산 광대버섯, 흰알 광대버섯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런 광대버섯류는 자, 여름부터 발생을 시작하기 때문에 자, 그러한 버섯에 대한 주의가 특별히 요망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선 오늘은 어, 독우산 광대버섯이나 흰알 광대버섯이 보이면요, 먼저 소개를 드릴 거고요. 만약에 그렇지 아니하면 식용으로 이용되는 어, 큰우산 광대버섯 또는 우산 광대버섯 아니면 어, 광대버섯 아재비를 어, 찾아서 소개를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버섯을 어, 찾았습니다. 야, 정말 힘들게 찾았는데요. 이 앞에 보세요. 자, 멀리 있는 모습이고요. 가까이 가 보겠습니다. 보세요. 이를 자세히 보면요. 자, 가표면에 방사선에 홈선이 쭉 들어가 있고요. 그죠? 자, 색깔은 약간 어, 암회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자, 이 친구는 어, 성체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친구가 어, 유균의 상태입니다. 자, 지금 햇빛이 들어서 어, 약간 빛이 반사가 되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보세요. 어두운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조금 전에는 날씨가 어두웠는데 아, 이 버섯을 찾았는데 막 햇빛이 떴습니다. 자, 보세요. 자, 그리고 줄기에 보니까 가루를 뿌려 놓은 듯 어, 백색 인편이 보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무늬가 들어가 있죠. 그죠? 아래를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보니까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자, 주름살이 버섯대에 붙어 있는 끝붙은 주름살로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어, 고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요, 이를 살짝 뒤집어 보면요, 자, 알집의 형태에서 성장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알집에서 나온 형태. 자, 뭘까요? 자, 우선은 광대버섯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아, 광대버섯 종류는 참 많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그 중에는 어, 식용도 있습니다. 이 버섯이 바로 그 식용할 수 있는 광대버섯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것이 큰 우산 광대버섯입니다. 자, 비슷한 것 중에요. 자, 우산 광대버섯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산 광대버섯 아재비도 있습니다. 이 큰 우산 광대버섯, 그리고 우산 광대버섯, 그리고 우산 광대버섯 아재비, 어, 셋 다 식용할 수 있습니다. 단 광대버섯 중에서는 아, 독이 들어있는 독버섯으로 분류되는 그런 버섯 종류도 많기 때문에 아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확실하게 구분만 할 수 있으면 자, 얼마든지 광대버섯 중에서도 어, 식용할 수 있는, 그리고 아주 어, 맛도 뛰어난 어, 그런 버섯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큰 우산 광대버섯, 우산 광대버섯, 우산 광대버섯 아재비는요, 속이 공통적으로 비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뽑을 때 조심해서 뽑아야만 전체를 아, 완전하게 뽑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집의 형태에서 나왔죠, 그죠? 자, 마치 알을 깨고 나온 듯이. 자, 이것이 알집이고요. 자, 그러면 자, 위에서부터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버섯 갓의 가장자리가 아주 촘촘하게 자, 홈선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주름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름살 역시 아주 빽빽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보세요. 저 안쪽에 보면 어떻게 해요? 자, 주름살은 끝붙은 주름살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 버섯대가 주름살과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전체적인 버섯대를 보시면요, 자, 위에서 점점 점점 어, 두터워지면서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 점점 어, 두꺼워지는 어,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줄기를 보면요, 지금 자세히 보게 되면 약간의 얼룩무늬처럼 보입니다. 약간 그 백색의 많은 가루를 뿌려 놓은 듯 그 인편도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알집의 형태는 우산광대버섯이나 우산광대버섯 아재비나 동일하게 들어있는 구조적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눌러보면요, 속이 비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어, 속이 간의 형태로 되어 있다는 그런 의미겠죠. 그죠? 갓의 가장자리를 보시면 암해색으로 보이죠. 그죠? 자, 이것이 또 우산광대버섯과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큰 우산 광대버섯의 유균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 덜 터진 형태인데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보세요. 자, 갓의 제일 중심 부위를 보게 되면 좀 더 동심원에 짙은 어, 그런 암해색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는 약간 어, 옅어지는 암해색, 그죠? 자, 그리고 끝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아주 빽빽한 그런 홈선들이 이 방사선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아래를 보시면 지금 안에 주름살 형태는 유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구별이 가지 않죠. 어, 하지만 끝붙은 주름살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자, 보세요. 어, 백색의 인편처럼 보이기도 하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알집의 형태도 당연히 가지고 있겠죠. 그죠? 자, 이것이 큰우산 광대버섯의 유균입니다.
자, 그리고 버섯의 구조적 차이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지금 버섯대를 반으로 어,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큰 우산 광대버섯의 버섯대입니다. 자, 절단면인데요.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가운데 어떻게 간의 형태로 비어있는 형태입니다. 자, 이러한 형태는 우산 광대버섯도 마찬가지고요. 어, 우산 광대버섯 아재비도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조직이 백색이라는 점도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구조적 차이를 아, 끝붙은 주름살이다, 뭐 아니면 어, 버섯대 속이 비어있다, 또는 떨어진 주름살이다, 뭐 방사선 어, 줄무늬가 들어가 있다, 알집의 형태이다, 어, 기주가 부풀어 있는 형태이다, 이렇게 제가 어, 구조적 차이를 설명을 드리는 것은 어, 버섯은 어, 환경에 따라서 같은 종이지만 아주 다양하게 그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환경에 따라서 나머지 어떤 그 생태적 요소들은 변할 수 있지만요. 뭐 색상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줄기의 형태라든가, 아니면 뭐 줄기의 두께, 아니면 뭐 갓의 모양, 이런 것들이 조금씩 변할 수 있지만 그 버섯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구조적 특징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혹여 독버섯과의 구별을 할 때도 어, 또는 유사버섯과 버섯종을 구별할 때도 가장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자, 버섯을 구조적 차이를 이해하는 것, 그 다음에 그 해당 버섯의 구조적 특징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버섯을 구별하거나 버섯을 이해하는데 아주 지름길이 되고, 더구나 독버섯 중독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큰 어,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 버섯을 나누기도 하고, 자, 기부가 어떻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요, 어, 약간 부차적인 요소일 수 있는데요. 어, 광대버섯류 중에서 맹독인 독우산 광대버섯이나 흰알 광대버섯과 구별되는 또 하나의 오감에 의한 구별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큰 우산 광대버섯이나 우산 광대버섯, 광대버섯, 아재비, 식용하는 그 세 가지 버섯은 어, 버섯 자체의 냄새를 맡아보았을 때 그렇게 특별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주 역하거나 아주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아주 독한 어, 그런 냄새가 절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그러한 것들도 환경에 따라서 가변적이긴 합니다. 자, 비가 많이 왔다든가 하는 경우에는 자, 독우산 광대버섯이나 흰알 광대버섯 같은 경우에도 그런 냄새가 안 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자, 냄새를 맡아보게 되면 그러한 독버섯은 아주 역하거나 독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요, 자, 이런 식용버섯들은 어, 절대적 기준은 아닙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오감에, 다시 말해서 후각에 의한 하나의 부차적인 구별 요소인데요. 어, 냄새를 맡아보게 되면 그냥 일반적인 버섯 냄새 정도밖에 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후각에 의한 구별은 부차적 구별일 뿐입니다. 어, 오히려 근본적인 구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 구조적 특징에 의해서 구별을 하는 방법이 제일 확실합니다. 자, 그렇게 구조적 차이를 가지고 구별하고도 또한 후각적으로 냄새까지 맡아보아서 확인을 하면 더욱더 어, 안전하게 버섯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큰 우산 광대버섯이나 우산 광대버섯은 어, 주로 어, 주변이 이렇게 활엽수림으로 되어 있는 그런 곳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발생 시기는요, 여름부터 발생을 시작을 하고요, 가을까지 발생을 어, 합니다. 이렇게 큰 우산 어, 광대버섯이나 우산 광대버섯, 우산 광대버섯 아재비를 잘 구별할 수 있으신 분이 자, 이것을 드시고자 할 때는요, 자, 이렇게 알집이라든가 어, 주위에 붙어있는 흙을 어, 칼 등으로 가볍게 잘 긁어낸 다음에요, 자, 소금을 조금 넣고 어, 끓는 물에 예, 살짝 데쳐서요, 어, 하루 정도 물에 우린 뒤에 어, 된장국이든 아니면 볶음이든 뭐 무침이든 어떤 어, 식재료로 이용하셔도 맛있게 예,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바로 옆에도 자, 큰 우산 광대버섯이 보입니다. 자, 보시면 역시 자, 가시 색깔이 암회색이죠, 그죠? 자, 중심부는 동심원의 짙은 암회색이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갓을 보게 되면 갓의 가장자리가 아주 촘촘한 어, 세로 홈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자, 밑에 대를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어, 저기 아래에 알집의 형태가 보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요, 버섯대를 한번 볼까요? 자, 버섯대를 보시면요, 지금 자, 흰 가루를 뿌려 놓은 듯이 지금 이 친구는 많이 탈락이 되었는데요. 자, 옅은 얼룩 무늬의 에, 그런 무늬들이 예, 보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눌러보면 자, 보세요. 속이 비어 있죠, 그죠? 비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찢어 보게 되면 세로로 길게 찢어지는 어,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노균화가 되어 가고 있는 어, 큰우산 광대버섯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요, 어, 사실은 어, 큰우산 광대버섯이나 우산 광대버섯, 우산 광대버섯 아재비와 어, 아주 맹독인 어, 흰알 광대버섯이나 독우산 광대버섯 같은 경우에는 색깔부터 벌써 명확하게 구별이 갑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산이라는 이름이 같이 들어가고요, 광대버섯이라는 이름이 같이 들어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름에서조차 벌써 혼돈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조금만 아시는 분들은 금방 아이 그게 뭐가 혼돈이야, 그게 왜 혼돈이 돼 라고 하실지 모르는데요. 정말 엉뚱하게도 어, 흰알 광대버섯이나 독우산 광대버섯과 그것을 혼돈해서 버섯 중독사고를 많이 일으키고요. 어쩌면 사실은 독우산 광대버섯이나 흰알 광대버섯은 오히려 어, 흰주름버섯이나 또는 어, 흰달걀버섯과 더 많은 혼돈을 일으킵니다. 자, 그것도 다음에 제가 시간이 나서 또 그 버섯들 만나게 되면 자, 비교 구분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그렇지만 자, 오늘은 이렇게 이름이 비슷해서 오히려 혼돈을 하는, 정말 엉뚱하게도 혼돈을 하는 자, 그런 광대버섯류에 대한 어, 구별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름만 듣더라도 어, 마치 독버섯 같은 느낌이 드는 광대버섯류 중에서 큰우산 광대버섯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산 광대버섯과 우산광대버섯 아재비 모두 식용할 수 있지만요, 특히 독우산 광대버섯이나 흰알 광대버섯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맹독이기 때문에 섭취를 했을 경우에는 그것이 실수라도 아주 치명적인, 다시 말해서 목숨을 위협받을 수 있는 그런 버섯 중독 사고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광대버섯류, 특히 이렇게 알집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버섯을 채취하실 때는 극도의 세심함과 어, 주의가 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큰우산 광대버섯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다른 버섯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